안녕하세요. 안전난간 설치 전문 기업 난간스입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에 있는 기업 신사옥 현장인데요. 야외 경사로 구간과 장애인 램프 구간의 안전 난간대 시공이 완료된 현장이 되겠습니다. 실용성과 안전, 그리고 미관까지 고려하여 완성된 난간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삼 단 평철 난간대입니다. 높이는 천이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국내 보행자 안전 기준을 충분히 만족합니다. 난간의 마감은 그레이 컬러의 분체 도장, 파우더 코팅 방식으로 진행되었고 열흡착 처리로 내구성과 내식성을 높여 장기간 외부 노출에도 변색이나 부식 없이 유지됩니다. 도심 환경은 물론 장마철이나 겨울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난간 하단에는 작은 화단 공간을 조성하여 딱딱한 철제 구조물에 부드러운 자연의 요소를 더했습니다. 식재된 녹지는 난간의 구조적인 경직성을 시각적으로 완화시켜주며 계절마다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보는 사람들이 긍정적인 인상을 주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의 평철 난간은 어떤 장소를 불문하고 인기 만점인데요. 세련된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과 내식성을 겸비한 난간대 설치가 필요하시다면 평철 난간대는 후회 없는 선택지가 되실 겁니다. 평철 난간대의 매력을 확인해 보셨다면 이번엔 장애인 램프 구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장애인 램프 구간의 모습입니다. 바로 싱글 타입의 스테인리스 난간대가 설치되었는데요. 이 구간은 사용자의 접근성과 안전이 핵심인 공간인 만큼 세심한 설계와 마감으로 완성된 현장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이곳은 건물 진입부에 설치된 장애인용 접근 경사로, 즉 배리어 프리 구조를 위해 계획된 구간입니다. 이동이 불편한 분들이 휠체어, 워커, 유모차 등을 이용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된 공간이죠. 이번에 설치된 난간은 스테인리스 에스티에스 삼백사 소재의 싱글 타입 구조로 심플하면서도 기능성을 중시한 설계입니다. 스테인리스는 내식성과 위생성, 유지관리 측면에서 매우 우수한 재질로 특히 외부 환경이나 다중 이용시설에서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난간 높이는 구백 밀리미터 내외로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기준 및 건축법 안전 규정에 완전히 부합하도록 시공했습니다. 모서리는 모두 라운드 처리되어 있어 손에 닿는 느낌이 부드럽고 이용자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세심하게 마감했습니다. 시각적으로는 미니멀하고 세련된 라인감으로 주변 환경과도 조화를 이루며 청소나 유지관리도 간편해 시설 담당자 입장에서도 매우 효율적인 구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담장과 장애인 램프 구간의 난간 시공은 단순한 시설 설치를 넘어 모두를 위한 안전한 접근권 보장이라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난간스는 모든 사용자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전 난간대 설치는 꼭 난간스로 문의하여 주세요.